BNI 코리아 팟캐스트 이백이십 회 빵 장사에서 배우는 비지터 초대를 잘하는 법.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비엔아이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작합니다. 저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윤혜경이고요. 협업에 관한 모든 노하우를 알려주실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좀 빵 좀 구우시더니 <laughs> 맛있더라고요.
본인도 드셔보셨잖아요. <laughs>
부인할 수 없더라고요. 잘 배우셨던데요.
그러니까요.
네.
우리나라 최고의 전문가한테 배웠으니까요. 그죠?
그렇죠.
네.
네. 그 빵을 좀 구우시더니 이제 빵 장사 하시는 모습을 또 옆에서 보셨을 거고, 거기서 또 이제 비지터를 초대를 잘하는 법까지 또 엮어서 이렇게 또 <laughs> 가져오셨군요.
네, 네. 아니, 심지어 최, 최근에 몇 명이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뭐라고요?
BNI 코리아 매각하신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그래서 무슨 얘기예요?
응.
그랬더니 뭐 아마 거기에서 비롯된 것 같아요.
어디서요?
빵을 배우니까 빵집을 <laughs>
아, 이분이 이제 그냥 빵으로 트시려나 보다.
네, 네, 네.
음, 오해시고요.
아, 네.
<laughs>
그 <laughs> BNI 코리아 하다 보면 저도 즐거운 일도 많지만 힘든 일도 좀 있거든요.
네.
그럼 머리를 식힐 필요가 있고.
그럼요. 네.
아무튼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만,
어, 빵을 만드는 일을.
네, 멤버분들 아시지만 제가 BNI 시작하기 전부터 비즈니스 코치였어요.
음. 네.
그전엔 변호사였고.
네.
어, 근데 그 코칭을 하면서, 어, 제가 출판사도 하고 책을 내는 출판 기획자도 하고 그랬는데, 어, 그래서 그 일을 거의 안 하고 있었습니다만, 최근에, 어, 제가 이 곽지원, 어, 교수님이라고 빵을 만드는 제빵 명인의 책을, 어, 기획해서 저희 팀에서 낸 적이 있어요.
네. 음. 네.
장인의 장사라는 책인데, 어, 뭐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어, 근데 그분하고의 에피소드 좀 같이 알려드릴까 해요.
네. 네. 네.
우리 비지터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음.
빵, 그, 책 선전하는 게 아니라. <laughs>
<laughs> 비지터 초대는 워낙 화두고 매번 화두고 늘 비씨디는 돌아오고 비씨디가 꼭 아니더라도 늘 이제 초대에 대한 이야기는 이슈는 늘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예, 예.
음.
아, 이분이 제자가 수백 명이 됩니다.
네.
수백 명이 되는데 제자 중에서 자기 조카, 친조카도 있어요.
음, 네.
친조카도 있고 자기 아, 동생들도 있어요.
어, 친동생들.
네.
어, 네.
그래서 친조카가 지금 군산에서 하시나 빵집을.
어, 네.
어, 그래서 빵집을 여, 어, 하시는데 어, 그 교수님한테 그 친조카, 아, 어, 그 교수님이 하시는 빵집에 어떤 손님이 왔다는 거예요.
네.
근데 손님이 와서 어, 교수님 저 조카분이 하시는 빵집에 가서도 빵을 먹, 사 먹어본 적이 있어요. 그랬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요? 어땠어요? 그래, 어, 물어봤대요. 그랬는데 조카가 그랬대요. 아, 저희, 저희 삼촌이 만든 것만큼은 못하고요. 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음,
아, 맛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그 교수님이 아차 해가지고 물어봤대요. 그 손님한테. 어, 그래서 빵 맛이 어떻든가요? 그랬더니 아, 역시 교수님 빵이 훨씬 더 맛있죠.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그 얘기를 듣자마자 교수님이 조카한테 전화해서 야, 이놈의 새끼야. 다음부터 너 절대로 그렇게 얘기하지 말아라.
음.
다음부터는 제가 삼촌한테 빵을 배웠지만 어, 저도 제가 만든 빵 정말 맛있습니다.
음. 음.
라고 얘기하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게 뭐냐 하면 예를 들어서 그 곽지영 교수라는 분은 빵을 삼십 년을 만들었으니까 얼마나 잘 만들 거예요.
네.
근데 자기는 삼촌한테 배워서 빵 만든 지 육 개월밖에 안 됐어.
음.
내공 차이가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래, 그래, 근데 그래서 그거는 내가 자기가 누구보다 잘 아니까 손님이 왔을 때 쭈뼛거리면서 아, 이 빵이 거기에 원래 원조보다 맛은 없다.
음. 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손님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네. 그럼요.
알 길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들어 봤잖아요. 그거 드셔봤잖아요. 자, 저희, 어, 이윤석 연구원이 실제 뭐 곽지영 교수님이 만든 빵도 먹어보고 제가 만든 빵도 먹어봤어요.
네. 네.
엄청 차이가 있나요? <laughs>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까 엄청 차이가 있는 걸로. <laughs>
근데 교수님 말씀이 그러시는 거예요.
네.
맛이라는 거는 절대적인 맛은 없는 거다.
맞아요.
어, 그 사람의 상상력과 그리고 각각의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맛이 있는 거다.
그리고요, 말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네. 맞아요.
우리가 똑같이 음식을 먹어도 어, 맛있겠네라는 뭐 생각을 했는데 같이 있는 사람이 어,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 이러면 같이 맛이 없어지잖아요.
네.
별 생각 없었다가도 맛있어, 맛있어 그러면 또 같이 맛있어지는 게 이 음식 맛이거든요.
네. 네.
음.
그거예요. 그래서 교수님도 얘기하시는 게 그냥 자신감을 가지고 그 손님한테 정말 우리 빵 맛있습니다.
음, 음. 네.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음.
라고 얘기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
뭐냐? 그분이 그, 그 교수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군요.
자기 자식에 대해서 얼마나 부모가 잘 알 거예요?
네.
근데 자식에 대해서 아, 우리 애는 이게 문제고 이게 모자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모가 있는데 부모가 있는데 그 부모가 자식을 심부름을 시켜서 자기한테 왔다. 그러면 그 심부름 온 자식이 미덥지가 않아 보일 거란 얘기야.
그럼요.
근데 부모가 아, 우리, 아, 우리 애는 이런 게 잘하고 이런 게 훌륭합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냥 그 듣고 그 자식을 만났을 때 아, 얘는 훌륭한 애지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음. 음. 음음. 그쵸.
뭐냐, 내가 얘 어떤 대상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한테 되게 박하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음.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됩니다.
네.
음.
챕터를 초대할 때 비지터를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어, 이 빵 진짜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하는 그 마음이에요.
자부심인 것 같아요.
자부심, 자부심.
자부심. 음.
근데 누구 초대하라고 하면 아, 우리 챕터에서 지금 이런 일들, 이런 일도 있고요. 이런 진상 같은 인간도 있고요. 아, 얘, 이 사람은 실, 실력, 실력도 없는데 뭐 실력이 있다고 하고요. 걔, 뭐, 그 속속들이 본인이 안다 이거죠.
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한테 우리 챕터 초대하라고, 어, 오라고 못 하겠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아니면 마음속으로 그럴 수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세상 일이요.
네.
어느 모임에 간다고 정말 모든 게 완벽하고 훌륭한 사람들 천지입니까?
없죠, 그런 데는.
아니에요.
네네.
비엔아이의 챕터는 웬만한 어느 모임에 내놔도 훌륭한 모임이에요.
음. 음.
아침 일곱 시 전에 여섯 시 반에 매주 모이고 이렇게 서로 돕는 철학을 가지고 활동하고 여러 몇십 개 분야를 그래도 몇 년 몇십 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고 그렇잖아요?
음. 음. 그럼요.
그 사이에서 남자, 이렇게 뭐야, 그 이런 멤버들 사이에서 갈등이 있다던가 이런 거 같은 거는 세상 어딜 가도 있어요.
음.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내가 창피해서 비지터 초대를 못한다? 그거는 내 아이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얘가 아침에 일어나 일찍 일어나지 못한다고 내가 맨날 구박하고 그렇다고 얘가 진짜 못난 애가 아니라는 것과 비슷한 거예요.
네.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비지터 초대를 어, 하, 하고 싶다, 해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먼저 중요한 거는 우리 챕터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가.
음. 음.
어, 비엔아이라는 시스템도 있어요. 매주 이렇게 돌아가는 시스템.
네.
시스템 때문에 매료가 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비엔아이에 좋은 사람들이 비율, 상대적인 비율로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내 챕터의 장점들, 좋은 점들을 한번 좀 적어봐 주세요.
음.
내가 예를 들어서 이십 명밖에 없는 챕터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우리가 좋은 점이 뭐지?
네. 음.
아, 적다 보면 아, 그래. 나 여기에 소속돼 있어서 너무, 너무 다행이고 고맙다.
네.
이런 마음이 들면 그러면은 비드, 비지터 초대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그쵸. 가볍고 자신 있게 초대할 수 있죠.
가볍고.
내가 마음속으로는 야, 이런 시궁창에다가 내가 누굴 끌어들이냐 이런 생각, 이런 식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그럼 본인도 잊지 말아야죠.
예, 잊지 말아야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비지터 초대, 초대하라고 의장단이 막 그렇게 하니까 억지로 하는 것 같지만 뭔가 거짓말하는 것 같고 내가 위선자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자, 그래서 챕터에서 비지터 초대를 격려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자, 우리 챕터에 대해서 좋은 점이 뭐가 있는지 같이 한번 써봅시다. 이런 거를 챕터 미팅 때 한번 해봐도 좋아요.
어.
그래서 그거를 같이 나누는 거예요.
네.
인정과 감사를 같이 나누는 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비지터 초대하잖아요. 제가 완전히 과학적 실험은 안 해봤지만 달라져요.
음. 처음에 저도 가입을 결심했을 때 여기가 뭔 줄 알고 내가 사실 우리가 뭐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조사하고 들어오는 데가 아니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들어왔을 때 아, 이것만 봐도 여기는 괜찮은 곳이다라는 어떤 기준이 있었을 거예요. 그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 이것만 봐도 좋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다라는 거 하나만 있어도 사실 비지터는 챕터에 가입하고 싶은 의사까지도 생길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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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오 년차 멤버로서 너무 속속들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사실이죠.
네.
그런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면 이런 좋은 것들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거든요.
그렇죠.
어, 이 굉장히 좋은 오늘 함께 적어보고 그걸 함께 나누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그 제가 박지영 교수님한테 되게 인상, 깊은 인상을 받은 건 뭐냐 하면 매주 가서 빵을 육 개월 넘게 배웠거든요.
네. 네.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야. 요번 주 빵, 이런 빵 만드는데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그 요번 주, 다, 다음 주 빵, 다음 주에는 제, 저희가 앰뷸런스를 부릅니다.
네.
왜냐하면 빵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실신하는 사람들이 있어.
기절해. 기절해. <laughs> 어.
그런 얘기를 매주 하신. 그래서 야, 저, 저, 저분도 참 대단한 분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삼십 년을 자기가 빵 만들면서 매일 빵을 먹지만 자기 빵을 그만큼 맛있다고 자부할 수 있는 게 그게 실력인 거예요.
아. <laughs> 네. 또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는 또 노력해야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부족한 거를 누구보다 내가 잘 알기 때문에 그거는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나 훌륭한 사람이다.
음.
그렇게 자신 있게 초대하면 된다.
음. 이제 빵을 굽고 빵에 <laughs> 통달을 하시고 우리 존윤 대표님께서 빵 장사에서 배우는 비지터 초대를 잘하는 법까지 우리 멤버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네. 네.
저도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고요. 많은 우리 멤버들께서도 어, 내가 뭐 때문에 이 비엔아이 활동을 시작했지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